안녕하세요. 박수 한번 합시다. 네. 오늘도 추운 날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왜 감사하냐면요, 여러분들이 건강하시잖아요. 건강하시잖아요. 네? 왜 건강한 것이 서로 간에 도움되는 거예요. 나라 위해서도 도움되고. 왜냐하면 우리가 아프면은 나라에서 돈 많이 나가잖아요. 예. 자식들한테도 편안하게 해주고. 가장 좋은 것은 내가 평안하잖아요. 아무튼 연세 드실수록 건강한 게 최고인 거예요. 그래요. 또 나라가 속히 안정되게 하기 위해서, 우리 건강을 위해서, 또 이웃을 위해서 기도합시다. 네, 우리가 기도할 수 있잖아요. 기도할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기도해 줄 수 있잖아요. 기도합시다. 믿음, 소망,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믿음, 소망, 사랑. 하나님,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사랑과 평화가 가득하듯이 이 나라 이 민족 속히 안정되어서 사랑과 평안과 또 믿음과 소망이 가득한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자영업자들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, 또 우리에게는 오늘도 기쁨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를 위해서 또 양으로 음으로 또 돕는 분들이 있습니다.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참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. 네, 천천히 도시락 받으세요.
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